여기 다목적관 나간 앞에는 이렇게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면 여기 턱거리 마을은 가을철이 굉장히 이쁩니다. 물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이쁘지만 이쪽 턱거리 마을은 가을철만 되면 아주 단풍이 예쁘게 잘 들어요. 예. 근데 올해 단풍은 약간 기온 차이 때문에 예전만 못하는데, 네. 어느덧 나뭇잎들이 다 지고 져 가고 있네요. 네. 네. 예, 광암교 위에도 이렇게 턱거리 마을 산책, 그리고 예, 꽃볼과 또 소원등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예, 이게 동두천입니다. 동두천. 하천에 머리가 동쪽에서부터 흐른다 해가지고 동두천입니다. 이번에 부제가 따로 똑같이 동두천을 걷다 이렇게 부제를 붙였는데, 이 동두천 할 때 동두천 시에서는 머리 두자가 아닌 콩두자를 쓰고 있는데, 저희들은 원래 하천의 이름이 기원이 동쪽에서 흘러가고 있다 해서 동두천에서 머리 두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예, 조금 공장처럼 생긴 데가 세탁 공장이었습니다. 예전에. 좀 아픈 사연이 있어요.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산 너머에 큰 화력발전소가 있는데, 그런 화력발전소가 지어질 때 마을 주민들이 반대투쟁을 했고, 또 그 결과로 발전 기금을 받았는데 아쉽게도 그 기금으로 세탁 공장을 했습니다만 운영을 제대로 하지 못한 탓인지 결국 문을 닫게 되고, 네, 지금은 그냥 건물만 있게 남게 됐고, 발전 기금도 다 이제 사라지는 그런 아픔을 좀 경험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문화행사 하면서 썼던 만장도 저기 걸려 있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여기 오랫동안 양복점을 하시던 우리 장로님이세요, 장로님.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걸어서 이 박물관이 생기면서 이 여기 입구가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예전에는 막 쓰레기 더미가 가득했거든요. 근데 마을 주민들하고 함께 쓰레기도 치우고 이쪽에 이렇게 조그마한 마을 박물관을 만들게 됐죠. 네, 마을 박물관에 도착을 합니다. 현재 주민생애사, 꽃상여, 또 우리 관장님이 지은 시를 이렇게 또 멋지게 이렇게 소엽 선생님이 글로 써주시고, 저 안에는 또 저자가 통자지, 통자?
네.
왜 통이라고 해놨을까요?
모든 것이 통한다.
아, 모든 게 통한다. 네. 안에도 한번 이렇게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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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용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리 잠깐 관장님 통해서 소개를 잠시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박물관 좀 잠깐 소개해 주세요. 네.
네네. 우리 마을 박물관은 뭐죠? 2년 전에 이제 개관한 뒤로부터는 계속 이제 이렇게 전시를 한다거나 뭐 공연을 하고 그다음에 또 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와서 또 쉬면서 같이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쨌든 이 공간이 정말 마을의 중심 역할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네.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니까 지금 11분, 12분, 괜찮은 시간이죠? 이렇게 오셔서 걷고 이렇게 서로 대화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네.